채권 추심이나 떼인 돈 받는 거 집행 다 있어요. 항상 그 전에 생각해야 될 게, 여러분들은 없는 돈을 빌려서 줬어. 나도 빌려서 준 거야. 내 있는 돈 준 사람도 있지만은. 근데 이걸 받아간 녀석은 잘 쓰고 나중에 야 파산할게, 못하겠다, 이 말을 잘 굴리더라고. 혓바닥을 아주 잘 굴려. 제가 언론에 많이 나오고 채권 추심으로 해서 9시 뉴스까지 나와가지고 강하게 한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엄청 강하게 합니다. 저는 왜냐면 채무자의 그 악성 채무자들 있죠. 이 채무자를 사람으로 안 봐요. 예전에 막 그래서 한주원님 저 수술할 돈이에요. 카드 좀 풀어주세요. 아 그래, 그럼 딴 데 가서 빌려와. 그럼 내가 풀어줄게. 이런 스타일이에요. 돈 떼가지고 해외로 튀었어? 다 잡아와요. 제 국내 웬만한 주먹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저 막 예전에 막 접대하고 그랬어요. 저한테. 저 러시아 쪽에 좀 발이 넓거든요. 해외로 막 일본 야쿠자, 일본 야쿠자한테도 돈 받아와요. 저는. 내가 갈 필요도 없어. 전화하면 돼. 러시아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지금 카자흐스탄으로 넘어가 있지. 또 아는 사람이야, 다리 건너니까. 그러니까 돈 갚잖아. 7억이었나? 돈 갚아요, 저는. 해당 사람이 몇 년 동안 못 받아도 저는 그냥 전화 한 통 하고 하면은 돈 받아와요. 그럴 정도로 해서 일단은 채권 추심에 있어가지고는, 제가 좀 돈이 목적이 아니에요. 난 널 괴롭히는 게 목적이야. 널 괴롭게 고통스럽게 하는 게 나의 즐거움이야. 이런 자세로 추심을 해야 됩니다. 요것들이 얼마나 그 말을 잘 돌린지 아세요? 채무자들이 하는 말을 내가 덥석 받아가지고 거기에 또 엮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얘기할 때 법적으로 혹시 나한테 내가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감안해서 상대방을 대하셔야 돼요. 무작정 야, 너 하는 거 봐서 내가 이번 달 말에 얼마 갚을게 갚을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본인 끌고 다니는 거예요. 채권자가 응당하게 야, 돈 언제까지 내나 이래야 되는데 채무자가 야, 너 하는 거 봐서 이달 말에 한 100만 원 갚고 다음 달에 뭐 한 100만 원 갚을게. 너 하는 거 봐서, 이게 바로 끌려다니는 거예요.
예, 왜 그런 거 아니? 난 돈이 당장 이자를 내야 돼. 돈이 급해. 그러다 보니까 끌려다니는 거거든요. 아예 싹 배제하고, 야, 씨, 나도 파산할 생각하고, 너 그냥 너 괴롭히겠어. 이런 자세로 가야 돼. 가압류할 거 가압류하고, 예, 들어가는 거지. 직장, 급여, 씨, 다 잡아버리고 저는 그랬어요. 너 어떻게 내 직장을 알았어? 다 알아. 다 알아. 그거는 비밀이고. 쫓아다니면 되지 뭐. 예. 그렇게 해서 다 뭘 하든 간에 내 손 안에 다 있어. 이렇게 해서 아주 강하게 들어가 버려요. 실제 뭐 그까지 쫓아다닐 여력이 없다 하면은 그 외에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돼. 요즘 한참 파산, 면책, 신용회복, 그런 거 받아주잖아요, 법원에. 이건 잘못됐다고 생각하세요. 실제 피해자는 돈 빌려준 사람들이야. 그래서 통장 가압류, 전세금 같은 경우는 1순위가 집주인이에요. 집주인이 먼저 하고 남은 거 있으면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오는 건데 다 해. 그냥 전세금, 뭐 월세 보증금, 뭐 다 할 거 다 해버리고, 그래야지 집주인이 아는 거 아니야. 집주인한테 통보가 가거든, 소장이. 그럼 아, 저런 새끼가 내 집에 와 있어? 이렇게 간접적으로 얘 자체에 대한 것들을 다 박살을 내는 거예요. 급여 압류도 마찬가지고 그런 취지에서 하는 거야. 간접적으로 딴 사람이 너 들어온 XX라는 그거 <laughs> 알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신용카드도 못 쓰게 만들어 버리고, 저는 그렇게 진행해 버려요. 잘 갚아야지. 그렇게 해가지고 채권추심 진행하고, 채권추심은 지금 뭐 신용정보사 많은데, 제가 신용정보사 부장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신용정보사 아시겠지만은 뜨내기예요. 야, 딱 봐서 에이씨 귀찮아. 돈 되는 것만 해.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빨아먹었어, 채권을. 그리고 딴 데 가. 또 법무법인을 가든지. 가서 또 다 빨아먹어. 그리고 아이씨 돈 안 되네. 또 딴 데 가. 얘들은 철새야. 돌아다녀. 그러다 보니까 진득하게, 이게 몇 년 걸리는 사건인데 진득하게 맡겨놓고 할 데가 없어. 그래서 이제 우리 아내가 법률사무소 아신 대표 변호사인데, 우리 아내도 채권추심 전문 변호사예요. 딱 해놓고 지속적으로 딱 해놓고, 여기 제가 여기 본부장으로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주 그 기틀 재산조사부터 해가지고 집행하는 거 매뉴얼이 그대로 다 있고, 기존에 있었던 거기 실장님도 계시는데 아주 잘해요.
호락호락하지가 않아. 경력이 오래되셔갖고 점잖으신데도 호락호락 안 해요. 그렇게 해서 타이트하게 딱딱 관리하고, 여러분들이 채권 추심을 함에 있어가지고 제일 잘못 접근하는 게 뭐냐면, 당장 얼마라도 받아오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는데 당장 얼마 못 받아요. 상대방을 두드리는 과정에서 뱉어내는 거지 당장 얼마 못 받아와. 진짜 옛날 같으면 받았겠지. 코 잡고 늘어지면은 받아오겠지. 요즘은 그렇게 하면은 쇠고랑 차죠. 그래서 당장 얘에 대해서 돈을 내일 당장 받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법조치가 들어가는 대로 비용이 들어가요. 이 비용을 들어가는데 이건 상대방 괴롭히는 비용이야. 하다못해서 신용카드 다 정지해, 압류해, 압류하는 비용 다 들어가, 신청 비용 다 들어가. 모든 거는 법원을 통해서 들어가. 그 플랜을 다 짜는 거지. 가령 얘가 어디가 좀 안 좋아. 얘기하다 보니까 얘가 어디가 좀 안 좋아. 그러면 야, 얘 카드 막아버려야 되겠구나. 그리고 얘 이제 결혼했네. 야, 이거 집에다가 딱지 붙여버려야 되겠구나. 그런 경우 있어요. 얘 이제 결혼해서 과거를 다 지우고 사네. 과거를 다시 한번 일깨워줘야 되겠네. 같이 사는 사람한테 과거를 한번 간접적으로 일깨워줘야 되겠네. 다 붙여버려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돈이 나오는 겁니다. 가압류할 거 가압류하고 그렇게 하는 거지, 무턱대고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채권 추심에 대해서 경력을 따지는 대한민국에서 변호사가 채권 추심 하기 전부터 저는 했었어요. 2000년도 채권 추심에 있어가지고는 나를 따라온 능가하는 사람 없어요. 저는 채권 추심 돈 받는 게 목적이 아니야. 널 괴롭히는 게 목적이야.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얘는 괴로워서 지가 한강을 가든지 돈을 갖고 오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항상 저는 법률사무소 아시네 그 예전에 직원들이 있을 때도 어떻게 교육을 시켰냐면은 괴롭혀 이씨. 뭔 돈 받으려 그래. 괴롭혀. 뭐 상대방 의뢰인이 돈이 없대요. 뭐 신청할 비용이 없대요. 그럼 포기하라고 해. 그거예요. 그렇게 해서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 아씨, 나 어떤 놈이 자꾸 나를 저렇게 나 생활을 불편하게 어떡하겠어.
누가 그 영화 있잖아. 너 학교 끝나고 나와. 그러면은 그 과정에서 얼마나 쫄린단 말이야. 날 그냥 제 목적은 날 그냥 좁히는 게 목적이야. <laughs> 이렇게 해봐. 채권 추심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형사 고소할 거 있으면 딱 봐봐. 거의 10개 중에 한 대여섯 개는 형사 고소 거리가 돼. 그건 이제 변호사한테 상담 받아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는 게 낫고, 그렇게 해서 압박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다 동원해가지고 압박하고, 항상 조바심 가지지 말고 장기간 보셔야 돼요. 시효 관리 딱딱 하면서 장기간 보셔야 돼요. 급하게 마음 먹으면 안 돼요. 본인이 미쳐요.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채권 추심을 의뢰하거나 재산조사나 이런 거 의뢰할 것 같으면 법률사무소 아신에 문의를 해보세요. 제 아내가 대표 변호사로 있고요. 여기 제 아내는 뭐 처남도 현직 검사로 있고 뭐 장인어른도 검찰 출신이고 검찰 수사관 출신이고 하니까 어릴 때부터 그냥 뼈에 딱 박혀 있어요. 민사, 형사, 부동산, 채권 추심, 이혼까지 충분히 다 커버가 가능해요. 형사 같은 것도 막 딴 데서 성공보수 막 받잖아. 형사 안 받아요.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좋아요. 일단은 저는 지금 이 법률사무소 아신에 소속이 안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주식 투자로 1%인데 그렇지만은 우리 아내가 잘하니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이메일 내가 알려드릴게요. 이메일 상담료는 받아요. 예. 예. 그러니까 딴 데 가면 사무장하고 막 하잖아요. 집행이나 뭐 이런 걸 모르겠는데 소송 관련해 가지고는 변호사하고 직접 하는 게 좋아요. 사무장들 아시겠죠? 막 브로커 사무장들 많아. 무조건 안 되는 것도 선임하라고 하고 막 이래가지고 어떻게 선임료 막 챙기잖아, 걔네들. 그리고 로스쿨한테 넘겨주고 변호사도. 우리 와이프는 사법연수원 출신이에요. 이메일로 이렇게 상담 예약해가지고 해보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카톡으로 밑에 친구 추가해가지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이게 사건이 될까요? 물어보는 건 내가 충분히 무료로 상담해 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소송에 진행하기에 앞서 가지고는 변호사 상담을 받는 게 좋아. 왜냐면은 괜히 내가 지면은 변호사비만 날리잖아. 상대방 변호사비도 물어줘야 되고. 그러니까 상담을 꼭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막, 예, 브로커들 있으면 사무장들 뭐라고 해요? 한 80% 승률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단 말이야. 20% 때문에 뒤집어지는 거야. 그게 말장난인데 그런 짓 하지 말고 그냥 딱 정확하게 상담 받아가지고 가능성 있다 라고 오케이 떨어지면 그때 하세요. 그게 똑똑한 겁니다.